유엔이 반대한 우리 헌법이 위배되는 왜 전쟁터로 우리 젊은이들이 끌려가야 된단 말이야.
이런 아이들이 죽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의 평화, 이라크 사람들의 목숨을 대가로 절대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파병을 중단하라!
글쎄요, 이 전쟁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하고 이 전쟁이 정말 무의미하다라는 거를 많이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깨달음이 있은 후에 우리나라에 있는 젊은이들이 거길 또 가서 총부리를 겨눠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이상 슬픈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거만큼은 또 우리가 막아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No hell below us.
Above us only sky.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for today. Imagine there's no country. It isn't.